안녕하세요 여러분, 이종훈입니다. 네, 제가 날려버려 영상 댓글에 제가 썼거든요. 구독자 8명 될 때 이벤트를 하겠다고요. 그런데 8명이 됐습니다. 딱. 네. 어제 올렸는데 오늘 딱 8명이 됐네요. 그래서 알려드리도록 하죠. 네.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네, 딱지를 드릴 건데요. 어떻게 드릴 거냐면요. 왕딱지 7개, 9개 그 정도가 있어서 그걸 한 분에게 다 드릴 거고요. 미니 딱지도 있지 않겠습니까? 그것은 3개당 한 분을 드릴 거예요. 전체 다 그럼 반절 드리도록 하죠. 미니 딱지는 2명이에요. 반절 반절. 그리고 참여 방법은요. 1번
J12A1 구독과 좋아요 누른다.
들으셨죠? 그리고 2번
J12A 2.2 댓글에 이름을 쓴다.
이 댓글에 이름을 쓰시고요. 그리고 3번
J12A 3. 가지고 싶은 딱지를 쓴다. 예, 미니 딱지, 대왕 딱지.
네, 들으셨죠? 가지고 싶은 딱지를 쓴다. 예, 미니 딱지. 미니 딱지를 가지고 싶으면 미니 딱지를 쓰시고요. 대형 딱지를 가지고 싶으면 대형 딱지를 쓰시면 됩니다. 그리고 4번은요. 끝.
J12A 4. 끝.
끝입니다. 이게 끝이고요. 네. 끝이에요. 네. 네. 3개밖에 없죠. 구독과 좋아요 누른다. 이 댓글에 이름을 쓰시고요. 가지고 싶은 딱지를 쓰시면 됩니다. 미니 딱지 아니면 대형 딱지를 쓰시면 돼요. 아, 이거 5번. 5번. 0.
J128 5.06.
공유를 하세요. 네, 안 하셔도 되는데, 네. 하시고요. 네. 기간은요. 잠시만요. 네.
J128 1분에 2017.21에서 2017/28.
네. 2017년 1월 21일부터 2017년 1월 28일입니다. 그리고 당첨자 공개는
J128 1분에 2017.29.
네. 2017년 1월 29일에 당첨자 발표를 하겠습니다. 만일 없으면 다음에 하도록 하죠. 네. 그리고 소리 좀 들을 수 있었습니다. 네, 그 점 양해 부탁드린 거 감사합니다. 애초에 소리가 없었죠. 그리고 오프닝은 랜덤입니다. 네. 뭐 춤 이런 거고요. 춤 이런 거, 요 거예요. 네.
J128 아 2. J128 바 2.
네. 안녕히 계세요. 이제 바이.